Good morning. 내가 없을 때 대표님이 새로운 스케줄을 잡았다고 믿을 만한 소식통이 알려줬어요. 그래서 죄를 물으러 왔어요. 거절할 수 없는 좋은 점이 있는 건가요? 그러면 진지하게 생각해 볼게요. 길고양이 공익 영상이면 첼로를 데려가죠. 그 녀석은 요즘 먹고 자기만 해서 새로운 친구를 만나고 일광욕도 좀 해야 돼요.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소파인데! 허니칩 씨, 촬영할 때 주의사항을 나한테 보내줘요. 먼저 갈게요. 나중에 봐요. 누가 속였어?
응. 너는 이름이 뭐야? 방금 고양이를 싫어한다고 했는데 왜 싫어하는 거야? 내가 봤을 때 너는 고양이를 싫어하는 게 아니라 고양이를 무서워하는 거지? 정말 안 무서워? 네가 말한 거야? 그러면 날 도와줄래? 나한테 첼로라는 친구가 있는데 다음 주에 촬영에 참여할 거야. 그런데 나는 그때 바빠서 그 친구랑 같이 못 있을 것 같아. 그래서 나중에 네가 첼로랑 같이 놀아줄래? 아주 귀여운 고양이야. 지금 약속한 거니까 거절하면 안 돼? 걱정 말아요. 괜찮을 거예요. 어떻게 해야 할지 이미 생각했으니까 나한테 맡겨요. 왜 그래요? 비밀이에요. 빨리 시작 안 하면 해가 질 거예요. 이 아이는 겉으로 나타내는 모습보다 훨씬 귀여워요. 내가 왜 이렇게 말하는지는 곧 알게 될 거예요.
첼로, 이제 네가 주인공이야. 준비됐어? 오늘의 친구를 소개합니다. 첼로! 첼로도 예전에는 길고양이였어. 어느 해 겨울에 첼로가 악기 케이스에 숨어 있었는데 벌벌 떠는 머리만 내놓고 있었어. 그 뒤로 첼로는 우리와 함께하게 되었지. 동물들도 그들만의 감지 능력이 있어서 그들을 좋아하는 사람에게 가까이 다가가거든. 첼로의 점심을 부탁할게. 싫어하는 척하는 건 똑똑한 방법이 아니야. 나한테 더 좋은 방법이 있는데 들어볼래? 엄마한테 너도 이 아기 고양이들처럼 엄마가 필요하다고 얘기해. 하지만 어른들은 바빠지면 기억력이 나빠지니까 자주 알려줘야 해. 만약 엄마한테 조수가 생기면 더 여유가 생길 거야. 그러면 너랑 같이 있는 시간도 늘어날 테고.
안녕하세요. 저는 첼로예요. 전에는 천하를 집으로 삼은 즐거운 고양이가 되고 싶었어요. 하지만 어느 해의 겨울이 너무 추워서 저의 마지막 겨울이 되겠구나 생각했죠. 그러다 어떤 음악에 끌리게 되었고 음악을 따라 첼로 케이스 앞에 도착하게 됐어요. 그 뒤로 저는 첼로가 되었죠. 다음은 제가 첼로에게 하고 싶은 말이에요. 네가 편하게 코골이를 하고 즐겁게 밥을 먹고 조용히 내 옆에 있는 걸 보면 모든 것들이 아주 행복하게 느껴져. 동물들은 우리가 자신들을 살펴주는 존재라는 걸 알지만 동물들도 우리를 치유하고 있다는 건 모를 거예요. <laughs> 허니칩 씨, 당신 혼자 구석에 앉아서 계속 그걸 생각했던 거예요? 나는 로무스가 아니에요. 돌파구는 작은 장신구에서 시작됐어요. 진우의 책가방에 만화 캐릭터 장신구가 있었어요. 연결고리가 없는 것 같지만 이 캐릭터는 고양이로 변하는 능력이 있어요. 그리고 진우가 고양이는 더럽고 사람을 문다고 했는데 그게 싫은 사람은 고양이와 멀리 떨어져 있거든요. 하지만 진우의 바짓단에 고양이 털이 묻어 있었어요.
하지만 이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가장 중요한 건 사람이 어떤 것을 좋아할 때 눈은 거짓말하지 않아요. 진우는 고양이 얘기를 하면 눈빛이 반짝였어요. 위의 내용을 종합하면 진실은 하나만 남게 되죠.